자, 이건 별표 하나 해놔도 괜찮을 거예요. 아주 대표성을 띠는 산술평균과 기하평균이 같이 적용되는 그런 형태가 되겠네요. 그래, 이렇게 내린 수선의 발에 각각 점근선으로 내린 수선의 발의 합에 관련된 거 나오면 딱 정리해도 좋아. 산술평균하고 기하평균하고를 비교해서 최소값 구하는 거다라고 잡아도 좋습니다. 얘를 그래서 t라고 놓고 t분의 4다 라고 잡아봅니다. 그러면 이제 PQ와 더하기 PR의 길이를 구해보면, 자, 여기서 여기까지 PR이 뭐가 돼? 아, 좋아. PR이 T가 되는 거고요. PQ가 뭐가 돼? 아, 여기가 PQ. 이게 T분의 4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두 개를 더했더니 둘이 무슨 관계야? 역수관계네. 역수관계는 산술기하 평균으로 T분의 4 더하기 4를 2로 나누어서 산술평균이 됐고, 루트 두 개를 곱해서 4가 아니라 T 4가 됐다는 사실을 알 수 있네요. 따라서 곱해져서 T분의 4 플러스 T는 4보다 크거나 같다는 사실을 알 수 있어서 최소값이 몇이다? 4다 라고 해서 최소값 구해주면 되겠습니다.